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디스크 버전은 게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. 매력적인 디자인과 빠른 로딩 속도, 뛰어난 그래픽으로 신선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. 게이머라면 지금 바로 장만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듀얼센스 번들 패키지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 경험을 한층 높여줍니다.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패키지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합니다. 게임의 세계에 빠져보세요. 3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뛰어난 그래픽과 성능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줍니다. 2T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로딩 속도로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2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게임기입니다. 남편과 함께하는 시간 덕분에 더욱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줍니다. 대만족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공간 절약과 뛰어난 성능으로 완벽한 선물입니다. 즐거운 게임 시간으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